여의도멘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피디입니다. 형님, 지난 시간에 뭐 탈소유가 트렌드가 되면서 투자 수요도 떨어지고 뭐 대출 시장 규제가 커지면서 임대주택이 이제 부족해지는 현상, 이게 임대료 상승을 불러온다, 여기까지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음, 음, 음.
예, 뭐 좀 더 해주실 얘기 있으세요?
어, 지난 시간에 못 보신 분들 있으시면 꼭 여기 뭐 아마 자막으로 <laughs> 나갈 겁니다.
네.
챙겨봐 주시면 좋겠고요. 시간이 좀 얘기하다 보니까 길어지고 중간에 또, 아, 이게 부동산 얘기하다 보면 댓글에 나도 가슴 먹먹한 댓글이 좀 있어.
네.
그래서 이제, 어, 왜 저 사람은 그 난 기분 상하는 얘기를 계속하냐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서 뭐 그냥 학자들이나 아니면 전문가들은 정치가들과 좀 다르게 어, 자꾸 입에 발린 소리 또 귀에 거슬리는 소리를 하게 될 수밖에 없는 맥락들을 이제 얘기를 잠깐 하다 보니까 끊긴 건데, 요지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앞으로 본격적인 임대시장이 열리고 그래서 엠지세대 또는 엠지세대 이하가 살고 싶은 지역은 내 집 장만하기가 점점 어려워져서 임대로 사는 것들이 보편화된다.
음. 네.
그 얘기한 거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국가기관들이 이 임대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임대를 안정적으로 제공해 줄지, 아니면 임대를 통해서 수익을 거두는 이제 전문 임대업자들, 이런 사람들에겐 어떻게 뭐 세금을 추가 부과할지 이 고민을 하기 시작한 거야.
네.
정리를 좀 하면 이게 사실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갈등 요인 중에 하나였어.
음.
우리나라도 양극화 심하지.
어, 우리나라 심해졌죠.
어, 그리고 다른 나라도 그래.
네.
그 다음에 어, 우리나라도 그 양극화뿐만 아니라 세대 갈등이 심해지.
아, 세대 갈등은 뭐 말도 못합니다, 요즘에.
말도 못해.
예.
어. 근데 외국은 더 심한 데가 많아. 아, 우리나라 정도면요 그래도 괜찮은 거더라고요.
음.
다른 나라는 훨씬 더 심해요.
어, 그래요? 어, 음.
어, 훨씬 더 심해요. 아유, 미국이 가끔 우리나라 무슨 뭐 계엄이니 탄핵이니 이거 가지고 막 지적질하는 논평하는 언론사들이 있는데, 내가 이럴 땐 또 팔이 안으로 확실히 굽지.
예. 아, 그렇죠.
어, 또 오랑캐들이 우리에게 이런 소리 하는 건 내가 용납을 못 하잖아.
<laughs> 예.
쥐들이 무슨 우리한테 지적질할 수 있는 뭐 자격이나 있어?
예.
의회 그, 그 국민들이 난입해가지고 의회 점검한 국가에서 어디다가 지금 삿대질이야.
예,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우린 국민들이 의회 앞에서 의사표현을 하신 거고, 군인들한테 니네 왜 들어가냐 이렇게 하고, 거기서 무력 충돌도 군인도 너무 나이스했고 국민들도 어, 나이스했고, 이게 참 좋은 거야.
그렇죠. 예. 음. 그렇죠. 네.
다시 한번 경의를 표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데, 자, 돌아와서 이렇게 다 갈라져 있는 거야, 극단적으로.
아, 네. 네.
그래서 외국은 국회 난입부터 해서 별게 난리도 아니야.
네.
이 정도면 내가, 아유 교수님 우리나라가 국민성이 뭐 제일 우수하다고요? 가끔 말씀하시는데 정말입니다 여러분.
음.
이게 전 세계 최고 반열에 올라간 국민이에요. 국민성이. 저는 지금도 시위할 때 충돌 안 하는 모습들에 경의를 표해요. 미국은요, <laughs> 산탄총 가져와요. <laughs> 여기 미국은 여러분 정말 군인들도 몽둥이로 때리잖아.
예. 예.
그 흑인들 같은 경우 뭐, 어, 때려요.
아, 이거 폴리스 라인 쳐놓고서 넘어오면 그냥 가차 없어요.
가차없이 때려요.
예, 가차 없어요. 예.
우리나라 구-, 경찰청, 사실 우리나라 경찰이 어쩔 때는 좀 안 됐다 할 때도 있어, 솔직히.
예, 예, 그렇죠. 예.
자, 돌아와서 이러다 보니 결론은 어떻게 됐다? 야, 이거 조정을 해야겠다. 누구는 아버지가 운 좋게 그냥 런던에 사셨고 큰 기업들 다니다 보니, 누구는 아버지가 농사 짓다 보니 교외 지역에 사셨는데 그게 집가에 확 양극화로 유도돼서 이 친구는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거 없이 원래 그냥 제가 한 땀 한 땀 만들어 가야죠 라는 원래 그 청년들의 모습인데 얘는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난 거야.
음. 음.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조그만 다세대주택인데요. 예전에 아버지가 이걸로 그냥 담배값 하시고 그냥 관리비 내시고 우리 집도 뭐 그냥 요금 정도 저 낼 수 있는 정도의 임대소득이었는데 요즘은요, 여기에서 이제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전 사 층 사는데 이, 이 월세 받으면요, 저 평생 일 안 해도 돼요.
네. 어.
이렇게 되는 거지.
인생 졸업이네, 인생 졸업.
그래서 우리도 뭐 건물주가 꿈인 사람 있는 그 얘기가 나온 게 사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그 얘기가 있었거든.
네. 그렇죠. 예.
근데 외국도 그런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기분 상하지. 야, 쟤는 뭔데 부모 잘 만나서 맨날 저러고 있고, 난 뭔데 맨날 저런 집 하나 살려면 평생 일해도 못 사고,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해외에서는 이 임대소득자들에게 어떻게 했느냐. 어, 그리고 임대소득자들에게 적극적으로 과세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들, 일단 이유의 정책에서 드러나.
네. 음.
이유 정책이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선회했어.
음. 어떻게?
그 전만 하더라도 미국과 이유와 일본도 마찬가지야. 국민들에게 내 집을 어떻게 수월하게 살 수 있는지 사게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해 드리자.
음.
음. 이게 가장 큰 어떤 국가의 당면 과제였고, 이거 숙제 풀자. 이게 국가의 첫 번째 미션이었어.
음.
근데 어떻게 된 줄 알아? 자가주택 중심의 정책은 이유 집행위원회에서 얘기한 거야.
네.
편견이다.
아, 편견이다.
어.
어.
국민들에게 내 집장만 해주는 정책, 이거 편견입니다.
음. 음.
어떻게 보면 이유 집행위원회가 말 바꾸기를 한 거야.
이게 보통은 집을 사야지 주거 안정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지.
근데 그게 아니다. 편견이다 이거는.
편견이라고. 근데 그 전에 이유에서 내놨던 모든 보고서 정책들은 집장만 해드리는 거 도와주는 것들 했어.
어. 어.
그런데 갑자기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자가주택 정책은요, 편견이에요.
음.
아니, 내 집에서 왜 삽니까? 임대주택에서 평소에 살 만큼 살다 가시면 되죠.
음.
근데 그 전에 연구들은 전부 뭐라고 하는지 알아?
자가주택을 공급해야지만 사회가 안정되고 개인의 소득도 더 높아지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타 사회비용도 절감할 수 있다는 보고서 나왔어.
음.
대표적으로 하다못해 용준이랑 나랑 또 우리 명성 피디가 다 같은 동네 살아.
네.
근데 공공임대로 살고 있어.
네.
그러면 이 집이 내 집인가?
아, 아니죠.
아니지.
예.
그러면 넌 여기 유리창 하나 살짝 뭔가 깨졌거나, 아, 유리창 깨진 건 어쩔 수 없다 치다.
예.
근데 뭐 타일 하나 깨졌어.
예.
내 계단 앞에.
예.
그럼 너 그걸 바라보는 네 마음은 어때?
아무렇지 않아요. <laughs> 네.
아무렇지도 않아. 그런데 내 집에 그 계단 올라가는 거에 누가 그 대리석 타일을 깨트렸다.
네.
그럼 어떻게 돼?
내 몸이 다친 거죠.
<laughs> 어, 그렇게 되는 거야.
예. 예.
그럼 이제 대충 무슨 얘기 하려는지 알지?
그렇죠. 예.
임대주택으로 커뮤니티를 만들었을 때는 그게 슬럼화 될 가능성이 많아.
음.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사각지대가 많아.
네, 아무래도. 예.
근데 내 집이면 하다못해 눈 왔을 때 앞마당이라도 쓸어.
아, 그럼요.
음. 그리고 또 한 가지. 너도 여기 집장만 해서 집장만 하면 우리 길게 살 가능성이 많잖아.
그렇죠.
임대로 사는 것보다.
네. 아무리 적게 살아도 뭐 한 칠 년 산다면. 예.
그렇지. 그러면 이제 여기서 칠 년, 십 년 그 이상, 평균이 칠 년이면 그 이상 두 배 이상 사는 사람도 있는 거 아니야.
아유, 아유, 그럼요.
그럼 자연스럽게 옆집 사람에 관심이 있어.
음.
아유, 어디서 사시다 여기 오신 거야? 아, 인사나 합시다 하면서, 아, 예, 저는 무슨 일 하는 사람이고요.
예.
누구, 아, 아이들 가르치신 분이시구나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면서, 그러다가 어느 날, 아, 김영, 우리 집에 저기 뭐 피칸파이 하나 만들었는데 좀 같이 드실래요?
예. 예. 어.
하고 부르기도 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슬슬 소통하고 가족들도 알게 되고, 그럼 어떻게 되는지 알지?
네, 그렇죠. 음. 음.
우리 집 애가 학교 안 가고 떠돌고 비행하고 다니잖아?
음, 음, 음.
그러면 와치독 역할을 해주는 거야.
음, 잡아주는 거야.
어, 야, 너 일로 와봐.
음.
어, 옆집 아저씨야. 아, 앤드류 아저씨야.
음, 음.
하면서, 아저씨 왜요? 그래서 너 여기서 왜 담배 피우고 그래? 너 지금 학교 가 있을 시간 아니야?
어. 너 니네 아빠가 알아? 이거.
그렇지.
어.
그렇게 되는 거야.
음.
그런데 임대주택으로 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뭐 저 옆집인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돼버릴 가능성이 높은 거야.
아유, 빨리 벗어나야지 여기 이렇게 돼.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야.
예, 예.
그래서 내 집에 살도록 하는 게, 그리고 그러면 주거 환경도 깨끗해지고 해서 보건, 위생 비용도 덜 들고 사회적인 다른 범죄나 이런 것도 낮아지고 음. 교육 효과도 더 높아지고 보이지 않는 엄청난 편익들이 많으니 다 내 집 장만을 어떻게든 해드리자 보자 했는데 이유가 말을 바꾼 거지.
음. 네.
더 이상 국가가 돈이 없는 거야.
음, 음.
이유도. 그리고 나서 딱 봤더니 돈은 없는데 세금을 더 넣어서 뜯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임대주택을 권하고 나서 민간에서 임대주택 사업 하겠다는 사람들에게 인허가도 주고 사업할 수 있게끔 해주고 그랬을 거 아니야.
네.
근데 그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버네.
음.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과세를 하는 문화가 형성되기 시작한 거야.
음.
이게 다 동네마다 조금씩 조금씩 모양의 차, 차이가 있는데 내가 유럽 전부를 조사해봤어.
네.
스페인 같은 경우는 일단 어떻게 했느냐. 글로벌 금융위기 때 집이 매물로 나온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네.
우리로 따지면 이제 영끌에서 집 샀는데 몇 년 안에 뭐 이자도 갚을 만큼, 이자 비용 플러스 내가 추가로 소득 얻을 수 있을 만큼 집값이 오를 걸 기대해서 무리하게 차입을 했는데 이자는 계속 나갔는데 집값이 떨어졌어.
음.
그리고 나도 직장을 잃었어. 그런 사람들 집 어떻게 되겠어?
음. 어, 시장에 나와야죠.
경매로 나왔겠지.
예.
바로 그래서 스페인은 이렇게 금융기관이 담보로 잡고 있다가 빚 못 갚아서 차압한 주택들 있잖아.
네.
이건 이제 금융기관 거잖아.
그렇죠.
그걸 국가가 전량 수용해 준 거야.
음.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국가가 임대사업을 시작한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예를 들어서 뭐 어디로 할까? 뭐 구파발에 어 저기 신한은행이 차압으로 잡아놨던 아파트 매물이 뭐 한 백오십 채 있다.
네. 음. 음.
그럼 그거 엘에이치가 수용하든지 국가가 하여튼 수용해서 그걸 바탕으로 공공임대주택 사업을 시작한 거지.
어. 어, 뭐, 뭐 금융기관 뭐 재정 건전성 같은 것도 더 개선되고 여러 가지 좋은 효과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어차피 금융기관은 여기서 못 받을 돈 경매로 그냥 민간에서 그게, 그거 경매 넘겨서 일부라도 회수하면 돼.
네.
그런데 국가가 판단한 건 그걸 민간에서 경매로 낙찰받도록 흘러가게 하면 아무리 봐도 이 서울과 수도권의 집값은 더 올라갈 것이 뻔하기 때문에 그러면 신규 진입자들의 서울의 집 안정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매물이 점점 빠져버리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안 되겠다. 그 이리 주세요.
음,
우리, 우리 국가가 내가 그냥 가지고 있을게.
음,
그리고 나서 사회 소외계층, 신혼부부, 다자녀 뭐 이런 사람에게 너는 그러면 네가 원하면 여기 국가가 임대료 크게 안 올리는 싼 공공임대주택이 있는데 이거 시중 우리로 따지면 자이에서 만든 아파트야.
음,
래미안 아파트인데 누가 이거 뭐, 월, 뭐 갚지 못해가지고 우리가 차압 들어온 거 가지고 있었어. 여기서 들어와 살아. 이렇게 해주겠다는 거지.
음, 어,
이게 스페인의 방식이었어.
네.
나는 이거 충분히 우리나라에서도 부분적으로 해도 일부를 해도 시도해볼 법하다.
음,
난 이렇게 생각해.
음, 음,
나는 이런 거는 모르겠어. 이게 뭐 원하지 않는 분도 있지만 장애인들이나 이런 분들에게도 충분히 이런 기회를 또 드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
음, 네,
자, 그래서 그런 게 스페인이 갔던 경로고, 포르투갈.
네, 음,
포르투갈은 스페인만큼 어떻게 보면 어마어마한 국제급 도시들이 많진 않아.
그렇죠.
스페인이야 뭐 아우 바르셀로나, 마드리드 뭐 그렇지.
뭐 마, 마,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뭐, 마- 예,
이렇게 많은 이런 곳에서 이런 국제적인 도시가 있는데 포르투갈은 수도 리스본 말고는 뭐 사실 없지.
예, 딱히 떠오르는 데가 없죠.
그러다 보니 포르투갈 사람들은 수도 리스본에 전부 모여 살려고 하고 있고, 근데 지방에서 나름대로 이제 뭐 농사 접어야지 하는 귀농 귀촌하려는 사람도 있고, 또 리스본에서도 갑자기 빈집이 생길 때가 있어.
음. 그렇죠.
그러면 그 빈집을 국가가 수용해서 임대주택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공가세를 매겨.
음. 공가세, 집이 비어 있다.
음. 그러면 세금 내게 하는 거야.
세금 내게 하는 거. 어.
야, 너 집이 세 채인데 하나 비워놨네?
어.
포르투갈도 사실 양극화 심하거든.
음.
그래서 나 주말 농장이나 아니면 계절 좋을 때 저기 지중해 근처에 가서 나 잠깐 뭐 뭐야 해변가에서 지내다 온다.
음.
그래서 한 달 살기 주택 이런 데 있잖아.
어, 네네.
그런 것들이 남들이 집사, 집을 그 구매하는 그걸 막는 요인 중에 하나잖아.
네.
그리고 방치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 거기에 세금을 매기 시작한 거야.
음.
그래서 그 세금을 공가세라고 하는데, 그렇게 모은 돈을 바탕으로 빈집을 아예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임대주택과 관련돼서 정책 지원을 하는데 쓰는 돈으로 활용하는 게 포르투갈 방식이야.
음, 공가세. 음. 음, 음.
그 다음에 룩셈부르크는 어떻게 하느냐?
네.
임대료 수당을 신설했어. 나 벨기에는 자주 갔었거든.
네, 벨기에, 룩셈부르크.
룩셈부르크를 출장으로 갈 기회가 없는 거야.
네.
그래서 벨기에에서 그때 마침 일정 일찍 끝나서, 난 벨기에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국가 중에 하나거든.
어.
정말 벨기에 브뤼셀은 아 정말 살기가 끝내주게 좋아.
어, 그래요.
정말 좋아.
어.
어. 그 거기 거리의 악사들이 그 공연하는 것도 수준이 이게 뭐 어마어마하고, 그 다음에 거기는 하이브레인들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어. 네.
이유 집행위원회, 이유 본부가 거기 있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뭐 좀 공부 깨나 하거나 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
음. 음.
그래서 커피숍에 앉아서 얘기 나누는데 누가 옆에서 아 근데 내가 옆에 살짝 들었는데 그게 아닌 것 같고요 하면서 얘기하면, 와, 이 수준이 장난이 아니야.
네. 지식 토론이 되는군요. 음.
그리고 내가 늘 얘기하지만 제일 벨기에가 또 유럽의 중심 중에 하나 있잖아.
네.
그러다 보니 모이면 제일 먼저 결정하는 게 뭐라고? 오늘은 우리 어느 나라 언어로 얘기할까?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야, 나, 난 그 경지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야.
네. 어,
부, 여기 가면 잠깐 불어하는 사람 세 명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독일어도 한 세 명이 있고, 영어는 다 어차피 다 할 줄 알고, 아 근데 아 독일어가 네 명이네.
음. 네. 네.
그럼 다 독일어로 하시죠. 이런 정도 되거든.
남부지방 사람들은 또 불어 많이 쓰죠.
어, 그렇게 좋은 동네인데 룩셈부르크를 못 가봤으니 하루는 넘어가서 룩셈부르크 쪽 가서 딱 국경 넘어갔다고 해서 바로 내렸지.
음. 네. 네.
좀 보다가 버스 타고 반대쪽도 한번 보자 해서 버스 타고 가다가 다시 국경이 지났대.
아, 아, 지나쳐 버렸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 버스 한 세 정거장 지나면 다른 나라로 가는 거야.
예. 어, 예.
정말 국가가 작잖아.
네, 지나쳐 버렸구나. 예.
어, 그런 정도야.
어,
자, 그러니 그 조그만 나라에는 집값이 얼마나 비싸겠어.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임대료에 수당을 줘. 음, 이거 가지고 좀 뭐, 뭐지?
음,
집 구하는 데 써라. 어, 그런 것들을 신설을 했고, 그 다음에 그리스 같은 경우는 한시적으로 저소득층에게는 아유, 임대료는 저 집주인이 알아서 받는 건데 그걸 또 깎으면 집주인은 그럼 난 땅 파서 장사하는 거냐 이 소리 나올 거고, 또 국가가 직접적으로 어, 어, 그냥 임대료 다 얼마씩 지원하자고 하면 또 이면 계약이 있어.
음, 음, 네. 음, 아, 이면 계약이 있을 수 있죠. 예, 예, 예.
그지? 뭔지 알지? 그래서 그 국가에서 받은 돈 얼마로 해서 너랑 나랑 나누자 이런 장난질 많이 치거든.
그렇죠.
그래서 예, 그리스 같은 경우는 전기를 무상으로 한시적으로 공급해 줬어.
어,
그거는 어차피 계량기로 확실히 보잖아.
예.
그래서 어디까지 이 정도 인원이면 어디까지 그 전기 사용까지는 일반적으로 일어나는 일이니 그거까지 무상으로 쓰시고 그거보다 전기 더 쓴 건 내셔야 돼요.
음,
이렇게 하는 걸로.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어, 이면 계약서 쓰는 거 임대시장에서 막기 위해서 전기료를 무상으로 공급해주는 전기 공급량을 정했다는 게 그리스고, 독일이야.
음. 네, 독일.
우리 지지난 편인가 짐바브웨하고 케냐 가지고 어, 상하.
예, 상하. 예,
어, 시장의 이치를 거슬리는 정책은 절대 안 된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
그렇죠.
독일 같은 나라가 왜 이런 정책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시장의 이치를 거슬렸어.
음,
어떻게 했느냐. 독일도 임대료가 막 오르기 시작한 거야.
그렇죠.
근데 독일도 한 동네 거주하면 거기는 대도시로 이주도 잘 안 해.
음,
그냥 그 동네에서 계속 살아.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경북에 살던 사람은 경북에 계속 사는 거고, 그, 그 전남에 사는 사람은 전남에 계속 사는 거지, 우리처럼 뭐 이촌 향도 현상으로 수도권으로 온다? 그러질 않아.
음.
왜냐하면 독일은 원래 연방제 국가야.
네, 맞아요.
그래서 독일은 예전부터 소부장 기업들이 그 동네 터줏대감 기업들이 다 있는 거야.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 뭐 다 수도권에 기업 이전하고 이런 것도 별로 없어.
음,
그런 독일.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디 이전해서 새로 집 짓고 이러지도 않고 난 여기 계속 살던 데 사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 주택이 새로 신규로 많이 지어지거나 뭐 신도시가 만들어지는 게 없는 거야.
음.
그러니 어디서 갑자기 이 동네에 일자리 있다고 해서 왔는데 집이 어디서 갑자기 덜컥 생기지도 않고 대규모 택지 조성이 되는 것도 아니잖아. 그래서 임대료가 막 거기도 천정부지로 올랐어. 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다? 독일 정부가 임대료를 규제한 거야.
임대료를 규제했다.
어, 쉽게 말해 집주인이 임대를 함부로 못 올리게끔 완전히 임차인의 손을 들어줬어.
아, 예. 음,
그러니까 여기는요, 임차인 살아? 살고 싶은 데까지 살아.
음.
우리도 그 임대차 삼 법으로 갱신권 있잖아.
네, 그렇죠.
그런데 그 갱신권이 이 년 살고 나면 한 번 더 유예해서 더 살려면 살 수 있고 뭐 이렇게 있잖아.
네, 뭐, 뭐, 오 퍼센트, 뭐, 이- 예, 예, 예.
그런데 그게 아니라 임차인이 살고 싶대잖아요.
음,
그럼 이 사람 계속 살아야 되는 거야. 이렇게 돼버린 거야.
음.
우리나라에서 이거 논의한다고 하면 아마 집주인들이 난리 날걸?
난리 나죠.
내 재산권을 이렇게 침해하느냐 하면서.
예, 그렇죠.
자, 그런데 실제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겼냐면 나 안 나가?
음, 음,
이렇게 된 거야.
내 집인데 못 들어가는 거야.
음.
와, 이런 일이 생기는 거지. 그래서 어쩌다가 거기서 계속 살더, 살고 있던 임대, 임차인이 다른 데로 가잖아. 그럼 집이 비잖아.
네.
그러면 그 뒤부터 어떻게 됐느냐면 독일에서는요. 그래서 임차인, 그러니까 저 여기 집 좀 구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오는 애를 면접을 봐. 왜냐하면 얘가 내가 얘기할 때 바로 나가줄 수 있는 사람인지, 그리고 내 얘기에 우호적인 어떤 그런 얘기를 들어줄 놈인지 면접을 봐.
그렇죠. 한마디로 뭐 진상인지 아닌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맞아.
예. 예.
그래서 면접을 보고 얼굴이 이렇게 또 이렇게 용모 단정하지도 않고 어, 죄송한데 안 되겠어요.
예. 예, 저, 저 보시면서.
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laughs>
아니면 우리 용준 피디 같은 경우는 어우, 이렇게 훤칠하시고 키도 뭐 백팔십이 넘으시고,
아, 아유. 딱, 딱 이 년만 살다 나가겠습니다.
어, 근데 하시는 일이 뭐예요?
예.
아, 전 독일로 유학 온 유학생. 이 년 살다 가겠네.
그렇지. 어.
아니면 뭐 박사까지 하시면 오 년까지는 내가 오케이.
어, 예. 어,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렇죠.
그래서 외국인 유학생들이 집을 쉽게 구해요.
음. 어.
어, 오히려 나갈 게 뻔하니까.
예.
어, 그래서 이 독일은 임대시장을 규제했던 게 오히려 더 개악이 됐어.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구하기가 더 어려워졌죠. 예.
어려워지기도 하고 바로 이런 이상한 현상들이 생긴 거야. 그 다음에 국가가 또 말을 바꿨던 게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서 이제 국가가 공공임대주택 사업은 점점 줄였거든.
네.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공공임대주택 사업 도저히 이게 돈 없어서 못하겠다 한 거야. 그런데 최근 코로나 터지기 직전부터 국가가 다시 공공임대주택 사업을 부활하기 시작했어.
음.
그 이유는 이제 임대로 살겠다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본격화될 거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민간에서 이게 활성화 잘 안 되니까 국가라도 좀 일부 해줘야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국가가 이걸 적극적으로 하기 시작한 거고, 민간이 주저하는 지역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거기는 민간과 국가가 조인트로 하는 이런 형태의 공공임대주택 사업에 이걸 하이브리드 임, 임대주택이라 불러.
음. 음.
민관 같이 하는 거니까 이런 임대주택 시장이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다.
네. 음.
자, 그럼 여기서 돌아와 보죠. 우리나라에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서울에 임대주택 사업이 활성화된다, 안 된다?
저는 활성화된다.
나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둘 중에 하나야. 저는 아유, 다른 것도 없고요. 나이가 들어서 고정적인 생활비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뭐 그래도 괜찮은 지역에서 임대주택 사업을 시작하려고 한다. 월세 받아서 노후한다라고 하면 나쁘지는 않으실 겁니다. 반대로 아직 내 집장만 못 하시는 분들에게는 판단을 한번 이제 하셔야 될 거다.
음.
임대주택 사업이 본격화되기 시작해서, 그리고 이게 본격화된다는 건 나름대로 월세가 안정적으로 꽤 받을 수 있는 세상이 도래했다는 얘기거든. 네. 그렇게 됐었을 때 이 주거비 부담에 대해서 어떻게 감내하실지 음. 고민을 생각해 보시고, 그거 싫다면 차라리 대출 껴서 집 사는 것도 방법일 수 있다.
음.
어, 집을 살 수 있는 제가 여건이 안 됩니다. 아, 그런 분들에게 좀 죄송한 얘기긴 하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국가. 유럽의 여러 시도들 내가 말씀드렸잖아. 더 자세하게 얘기하는 건 저도 이제 담당 공무원들이나 높으신 분들 만날 때 세부적인 질문 나오면 답변을 드리긴 합니다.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더 모니터해봐라.
음.
왜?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이렇게 하면 이런 부작용이 있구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무조건 뭘 하면 되는구나가 아니라 그걸 할 시점이 우리도 도래했다. 이게 중요한 시사점이에요.
네.